안녕하세요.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자입니다. 오늘 어, 리뷰할 음료수는요, 뭐 포켓몬, 롯데에서 나온 포켓몬이고요. 뭐 포도, 사과, 뭐 이 맛이라고 하네요. 어린이 음료고요. 칼슘과 식이섬유가 함유된 성장기 어린이 음료라고 되어 있네요. 어린이들이 먹는 음료인데 뭐 어른이라고 뭐 못 먹는 건 아니니까. 뭐 농축액 들어가 있고요. 적포도 과즙과 뭐 칠레산 사과 청정 농축액 뭐 이런 것들로 되어 있어가지고 구연산 천연과일랑 뭐 이런 걸로 되어 있고요. 영양성분은 이백삼십오 밀리리터에 뭐 일 회 제공량은 열량 칠십오 칼로리, 탄수화물 이십 그램에 단백질, 트랜스지방, 콜레스테롤 뭐 이런 거, 나트륨 이십 밀리그램. 뭐 아이들 거니까 뭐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지는 않네요. 그래서 이백삼십오 밀리리터에 칠십오 칼로리, 적포도 과즙에 칠 퍼센트, 사과 과즙 삼 퍼센트 해가지고 믹스된 포켓몬 포도사과. 이거 과연 뭐 어떤 맛일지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적색, 이렇게 적색 포도, 포도 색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포도색으로 약간 와인빛, 와인빛으로 이렇게 약간 붉은 빛이 살짝 도는데, 뭐 약간 냄새는 이제 포도 과즙 냄새하고 사과 냄새는 안 나는데 포도 과즙 냄새가 이렇게 나네요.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음, 막 그렇게 달진 않아요. 그렇게 달진 않은데 사과와 과즙, 이게 약간 싱거우면서 신, 싱거우면서 아이들이 이렇게 치아나 뭐 이런 거에 이빨 같은 거 썩지 않으라고 물에다가 그냥 어떤 뭐 과즙, 과일향 뭐 이런 거 맛과 향을 이렇게 좀 함유한 그런 맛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맛있다? 뭐 그런 맛은 아니고요. 그냥 아이들한테 그냥 하나 정도 뭐 어린이 음료로 뭐 즐길 수 있는 어 그런 어 어린이 음료, 딱 전형적인 어린이 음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도 아이들한테 뭐 간식으로 음료 하나 뭐 추천한다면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포켓몬 어, 포도사과 한번 맛을 볼 수 있도록 한번 맛보시길. 그럼 지금까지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역시 애들 음료는 좀 싱겁다.